갓을 쓴 외국인들도 곳곳에 보입니다. 우리 고유의 것들이지만 외국인들에게도 더 이상 낯설지 않습니다.
I actually take a lot of information from TikTok. I love the hanbok.
궁궐과 박물관에 마련된 기념품 가게의 매출도 덩달아 급증하고 있습니다.
주로 서울의 랜드마크나 상징물 위주로 많이 찾으시는 편이고요. 실제로 그런 품목들이 인기가 많습니다.
외국인들이 쇼핑을 위해 즐겨 찾는 명동거리는 평일 낮에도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I watched a lot of Korean dramas, and then it's been on my bucket list ever since I was like maybe 12 years old.
외국인 관광객을 사로잡기 위한 팝업 매장이 곳곳에 들어섰고 매장 안에선 요즘 인기가 뜨거운 한국 화장품을 발라보는 관광객의 모습도 눈에 띕니다.
I also really like K-pop, and I also love the food, and I'm a really big fan also of the culture.
외국인 관광객들이 늘어나면서 한때 50%를 넘었던 명동 공실률은 최근 10분의 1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올 상반기 우리나라를 찾은 외국인 관광객은 약 880만 명. 이 추세가 그대로 이어진다면 올해 한국을 찾는 외국인 관광객은 역대 최대인 2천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대 관광 수입만 29조 4천억 원, 국내 소비도 2.5%포인트 늘어나 가뜩이나 어려운 내수 경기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MBC 뉴스 이지은입니다.